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택 4개가 와서 후기를 찍을 건데 뭐가 누가 보는지 모르겠어서 하나하나 뜯으면서 확인할게요. 뭐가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일단 두 거는 알 것 같아요. 이건 리마 언니한테 구매한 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이원형으로 너무 해줘가지고 가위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뚝뚝이 감싸져 놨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맞다, 여기에 요거 보시면 언니가 제 동생이 까미 좋아한다 해서 제 동생 것도 챙겨줬었어요. 지극정성이죠 완전. 제가 실시간에서 언니가 포장하는 걸 봐가지고 이거는 제가 수수 좋아한다 해서 이거는 언니가 따로 마감을 안 하고 wrapping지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대로 보관을 할 거예요. 이게 열려있으니까 그냥 이거부터 볼게요. 이거는 보관할 거예요. 이렇게. <laughs> 언니한테도 수수를 많이 샀어요. 수수만 샀나? 모르겠네. 일단 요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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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수수 이렇게 샀고, 이거 작은 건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이거는 언니가 옆자리에 과자가 멀리 있어서 옆자리에 있는 젤리 많이 줬어요. <laughs> 이거 wrapping지 완전 작고 귀여워요. 이거는 덤 같아요. 제가 이거 덤 맞아요. 이런 귀여운 인스를 한 세트 줬고, 요거 완전 귀여워. 이거는 제 소장용 <laughs> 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건 제가 요즘 포카를 좋아한다 해서 마침 오늘 포카가 또 집배로 와가지고 이렇게 완전 귀엽다. 이거는 다 제가 이거 두 개는 완전 제 소장용. 이거는 제 동생한테 주라 했으니까 이 상태에서 뜯진 않을게요. 이거 매미. 아, 미안해. <laughs> 어크. 아, 수수는 수수로 따로 놔준 건 아니구나. <laughs> 그리고 이 뽀드빵맨은 제가 언니 지난번 경매부터 정말 가지고 싶었던 거라 이거는 판매를 안 하고 제 소장용 할 거고요. 요런 까미, 이것도 제 소장용. 완전 귀여워요. 제가 토미를 실물로 처음 보는데 더 귀엽고 또 그냥 제 첫 토미예요. 그리고 요런 메모리입니다. <laughs> 이렇게 수수가 이렇게 더 왔어요. 이렇게 수수랑 까미랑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리마 언니한테 구매한 후기 첫 번째 거, 이제 두 번째 걸 열어볼게요. 두 번째 거는 모른 척을 하고 싶어도 모른 척을 할 수 없게끔 레보님이 동우송을 이렇게 붙여주셔서 <laughs> 누군지 바로 알았어요. 레보님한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예판, 제가 까미들 예판을 구매한 거예요. 엄마야, 엄마 가위질 왜 이래? 어떻게 뜯어야 되지? 아, 이쪽이다. 어이구, 뭉탱이로 왔습니다. 한번 뜯어줄게요. 네, 이렇게 시켰어요, 저. 엄마야, 칼을 내 손 부분을 말 뻔했다. 아, 안 뜯겨. 가위가 유용하네요. 엄마야, 엄청 많이 왔어. 레보님 쿠폰이, 이렇게 왔어요. 레보님 쿠폰은 단면이네. 50장씩 제가 시켰습니다. 이렇게, 요런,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곰인형 까미 포카 50장, 그리고 까미로 50장, 벚꽃 솜사탕 까미 50장, 네임택 50장, 불가사리랑 까미 더미 50장씩 시켰습니다. 그 다음은 이건 정말 누구한테 구매한지 모르겠어요. 얼른 뜯어볼게요.
이게 숑피니 거. 요거는 숑피니한테 구매한 거예요. 한번 뭐가 엄청 많네. 숑피니 쿠폰 두 장, 두 장인 것 같아요. 두 장. 숑피니 시그니처 캐릭터거든요. 얘가 너무 귀여워요. 일단 정리를 하고 소개를 해줘 볼게요. 일단 이렇게 쿠폰 두 장이 왔고요. 쿠폰 두 장에다가 이런 덤으로 믹스를 챙겨준 것 같아요. 이렇게 믹스에다가 요거 포카예요. 숑피니 포카. 숑피니 좋아하는 포카인데 이거는 시그니처 캐릭터예요. 너무 귀여워서 이건 제 소장용. 이거는 다음 뭐 경매 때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삐리얼 실물 처음 보거든요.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이런 도무송. 이건 이런 거랑 모찌랑 달달님 도안에다가 수수랑 매미랑 이런 숑피니 도무송에다가 택배 왔다. 이건 제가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이거 덤으로 왔고, 이 까미를 제가 정말 너무 가지고 싶어 했거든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작아요. 아, 이런 거구나. 생각보다 작네요. 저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이거. <laughs> 제가 원래 경매 같은 거 참여하면 떡매를 진짜 전혀 안 사는 사람인데 떡매를 4번이나 샀네요. 근데 이거 진짜 싸게 샀다. 여기 가격표를 보니까. 까미, 모찌, 모찌, 모찌를 샀어요. 진짜 저 평소에 진짜 떡매를 일절 안 사는 사람인데 많이 샀네요. <laughs> 마지막인데 이건 더더욱 누구 건지 모르겠어요. 안전 배송 해주세요라는 글이 적혀 있습니다. 정말 이것도 진짜 모르겠어요. 누구한테 배송이 온 건지 매우 궁금하고 매우 궁금해요. 뭘까요, 이건? 이거 예럼이한테 온 거다. 일단 꺼내볼게요. 제가 요즘 포카에 빠졌다고 말씀드렸다 했잖아요. 포카가 많길래 구매를 했었어요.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이거를 덤으로 줬어요. 먼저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그냥 뜯기네요. 어, 뭐야? 놀래라. 덩어리인 줄 알았어. 다 뜯고 올게요. 이렇게 왔고, 이거는 덤으로 먹거리랑 안에 쪽지나 그런 거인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건 뭐지? 아, 도무송이구나. 이거는 제가 예럼이 첫 구매자래요. 이거는 그냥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짠! 일단 한번 물건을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 사람 벨피오가 보이는데 이런 도무송들, 잼 시리즈. 이건 뭐지? 이거 처음 봐요. 이런 거랑 벨피오. 아니, 자꾸 로비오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로비오 두 세트가 왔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 다 폼포카인 것 같아서 이건 따로 공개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폼포카랑 제가 오늘 발주해서 온 레빗도 있네요. 이렇게 여미한테까지 온 걸 다 뜯어봤고 반택 4개 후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